안녕하세요. 주연테크의 A양입니다. 오늘은 새로 이전한 사무실에서 같이 일해요. Work with me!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은 크리에이터북이고 모니터는 v 삼십이 유이 포케이입니다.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 모니터는 노트북하고 케이블 하나만 연결하면 집에 사무실을 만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사무실에서 사용하지만 재택근무하거나 뭐 프리랜서이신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제품 중에 하나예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에스비-C 피디 육십오 와트로 화면 출력과 고속 충전이 동시에 가능하기 때문에 별도의 전원선이 필요가 없거든요. 아, 에이치디엠아이, 디피, 타입-C, 유에스비 A to B 총 네 개의 케이블이 구성품으로 제공돼요. 이 모니터 사용한 후로부터 책장이 깨끗해 보이니까 음, 조금 더 일할 맛이 나네요. v 이십팔 유이보다 더 커진 화면에 당연히 포케이고요. 아, 그래서 그래픽 작업할 때 좋아요. 그리고 저는 장시간 화면을 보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아이케어 기능이 되게 좋더라고요. 이것 때문에 되게 만족하면서 일하고 있습니다. Flicker free, low blue light가 지원되니까 시력도 보호되면서 얘가 또 non-glare 패널이어서 모니터에 제 얼굴이 비치는 일이 없기 때문에 편하게 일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삼성폰을 사용하고 있는데 얘가 덱스 모드 지원이 되네요. 아직까지 사용을 안 해봤는데 <laughs> 사장님 몰래 게임 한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삼 퍼센트인 광시야각 아이피에스 패널로 사장님께서 제가 왜곡 없는 화면으로 게임하는 모습을 전부 다 지켜보고 가셨네요. 다시 바쁜 척 해야겠어요.
아, 조금 있으면 퇴근 시간이에요. 빨리 퇴근하고 싶어요. 이 모니터는 무선 리모컨이 지원되기 때문에 퇴근할 때 빠르게 화면을 종료하고 바로 달려나갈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죠. 퇴근 시간이 단축됩니다. 오늘 사장님한테 들켰기 때문에 다음에 또 사무실 브이로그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그럼 이만 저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다음에 봐요. 빠잉!